네, 저 이제 레이아웃 오 번 또 뭐 이제 디테일 잡아주면 되겠죠. 어디 디테일이냐면 라이, left 부분에 여기 컨텐츠 디테일 잡아주면 됩니다. 여기 봤더니 영역이 지금 얘는 잘 안 보이지만 밑에 있는 걸로 영역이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역 나눌 건데 이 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어떻게 나눌 거냐면 이제 이 컨텐츠 부분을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어떻게? 하나는 이미지가 들어가는 부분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옆에 텍스트가 들어가는 부분 하나 해서 총 두 가지의 박스로 나눠서 애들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일단 사이즈 이쪽은 어떻게 나누면 될까요? 그냥 이만큼 이미지로 나누시면 돼요. 높이 값은 뭐 백 퍼센트일 거고 너비 값은 이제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어떻게 나눌 거냐면 여기도 이렇게 하나 될 겁니다. 이만큼의 박스로 잡아줄 거예요. 이만큼은 여백으로 처리를 할 거고요. 사이즈는 뭐 좀 찾아봐야 하겠지만 이만큼 해서 두 개의 박스로 나눌 거고요. 이 텍스트 박스 안에서도 몇 번 더 나눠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두 개의 박스 크기 재서 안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높이는 필요 없어요. 왜? 부모의 크기랑 똑같아져라 이렇게 말할 거기 때문에 알 필요는 없고요. 너비 피, 너비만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N 확인했더니 오백이십육이라고 나오네요. 저 이거 가감해서 오백이십오로 만들어 주도록 할 거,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얘네 만들어 줄 건데 박스를 두 개로 나눈다고 했으니까 여기 컨텐츠 박스 안에다가 div를 만들어 주시는데 첫 번째 거는 img 박스라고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들어가는 박스라서 img 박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 밑에 또 텍스트가 들어가는 박스라고 해서 텍스트 박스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안에 텍스트는 나중에 써주도록 하고요. 위치부터 양옆에 배치시켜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컨텐츠 박스 안에 있는 img 박스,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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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의 크기를 재왔으니까 얘를 불러 얹어 만들어 주겠습니다. 컨텐츠 박스 안에 있는 img 박스야. 얘 너비 값이 아까 오백 몇이었죠? 오백이십오 오백이십오 픽셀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그리고 높이 값은 부모랑 똑같아져라. 뭐 이백구십오라고 쓰셔도 되고요. 백 퍼센트라고 쓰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 컬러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깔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라이트 뭐 어쩌고 옐로우라고 할게요. 라이트 옐로우라는 애가 있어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럼 이제 img 박스는 위치를 다 잡았죠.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다가 백그라운드 이미지로 넣어주시면 되고, 그거는 나중에 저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이트 옐로우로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오셔서 여기도 잡으면 되겠죠. 이만큼도 너비 확인하시고요. 컨트롤 시프트 C, 컨트롤 N 눌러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백팔십이 픽셀 나오는데 이백팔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img 박스 옆에 있는 텍스트 박스도 맞춰줄게요. txt 박스 width 값 까먹었어. 이백팔십 픽셀. 높이는 그럼 몇일까요? 백 퍼센트. 그리고 background color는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깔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또 이번에는 light coral인가 뭔가 salmon으로 뭐 이걸로 하겠습니다. Light sea green이라네요. 그래서 얘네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얘네들 이제 또 밑으로 top이 쌓아졌으니까 어떻게 한다? Float left 주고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애는 float right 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float left, float right라고 쓰고 있는 이유는 여백이 있어서예요. 만약에 여백이 없으면 float left로 두-, 통일해서 쓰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뭐 여기다가 float left하고 여백의 크기를 재가지고 여백을 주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float left랑 float right 두 가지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img 박스에 sel 너 왼쪽으로 가, 텍스트 박스에는 sel right 너 오른쪽으로 가 라고 해주시면 저 여백을 따로 잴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해서 여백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Sel 줬으면 부모 요소한테 뭐 준다? Row 준다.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제 디테일을 아직 다 잡진 않았지만 위치까지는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제 여기 다 했죠. 이제 다 해서 여기 안에다가 이미지도 넣어 놓을 거고요. 여기 안에 위에 보면 기사 뭐 이렇게 써 있어요. 기사 제목도 이렇게 써 있고 얘네들도 만들어 줄 겁니다. 그 전에 이미지 먼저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어떻게 넣어 줄 거냐면 background image로 넣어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img 박스에다가 background color가 아니라 background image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유알엘 하고 여러분들 여기다가 원하시는 이미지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도 삼성이니까 삼성이랑 비슷한 걸로 넣어 볼게요. 삼성 bespoke 뭐 여기 찾아보면 있겠죠? 뭐 마음에 드는 게 이걸로 넣겠습니다. 어, 좀 사이즈가 별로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걸로 넣겠습니다. 이걸로 해서 이미지 주소 복사해서 얘로 안에다가 유알엘 부분에다가 넣어주시면 이미지가 들어가고요. 이미지 잘 안 맞죠? 사이즈도 잘 안 맞고 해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Background repeat부터 뭐 티는 안 나겠지만 no repeat, no repeat, 그리고 background size cover, background position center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 넣어주시면 돼요. 이미지 들어갔으니까 이제 옆에 텍스트 박스 만들어주면 되겠죠? 텍스트는 일단 그냥 쓸 거고요. 여기에다가 텍스트 박스, 여기 텍스트 박스 안에다가 p 태그를 가지고 쓸 건데 그냥 쓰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 쓸 거냐면 여기 봤더니 여기에 텍스트가 들어가는 부분이 이만큼 있고요. 그리고 밑에 날짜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도자료 이렇게 되어 있는 얘도 있는데 얘는 만들어 볼게요. 얘도 얘도 추가해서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다 그럼 얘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얘로 나눌게요. 지금은 뭐 사이즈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저희가 가감해서 만들면 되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얘를 저희는 세 부분으로 나눌 겁니다. 첫 번째로 보도자료가 들어가는 부분 하나, 이렇게 이만큼 하나, 그리고서 중간에 제목들이 들어가는 부분 이만큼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텍스트가 들어가는 부분 하나, 아니 텍스트랜다, 날짜가 들어가는 부분 하나 해서 총 세 개로 나눠서 만들 거고요. 얘네들 뭐 float left 이런 거 줄 필요 없겠죠. 왜? static은 자동으로 그냥 한 줄 다 차지하는 애니까 그냥 편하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만들어 볼게요. 너비도 재고 높이도 재고 해서 일단 위에 있는 보도자료 이거 먼저 만들겠습니다. 사이즈 제약했죠. 얘는 백 퍼센트로 주는 게 아니라 보도자료 이만큼 크기만큼 되어야 하니까 사이즈 대략적으로 돼서 컨트롤 shift C, 컨트롤 N 눌러서 봤더니 너비가 팔십이 픽셀, 높이는 이십육 픽셀인데 팔십에 이십 픽셀로 통일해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텍스트 박스 안에 이 p 태그를 가지고 이 보도자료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보도자료 이렇게 써주시고요. 얘한테는 클래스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 p 태그로 만들 거라서 얘한테 클래스 하나 줄 거고요. 클래스 아, 음, 타입이라고 할게요. type 타입이라고 해서 텍스트 박스 안에 타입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고요. 보도자료 이렇게 써 있겠죠, 위에. 얘한테 색도 주고 너비도 주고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타입 만들러 가면 됩니다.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타입아라고 불러주면 되겠죠. 텍스트 박스 안에 타입아, 너는 너비 값이 아까 몇이었냐면 까먹었으니까 다시 재면 팔십 픽셀에 이십오 픽셀로 하겠습니다. 너비 팔십 픽셀, 아, 높이 이십오 픽셀, 백그라운드 컬러 이번에는 재볼 색깔을 만들어 볼게요. 이왕 하는 거 i 태그로 i, eyedropper tool로 색을 재보면 디에이이 육 에프 사네요. 디에이이 육 에프 사 백그라운드 컬러가 이거고요. 디에이이 육 에프 사. 그 다음에 얘네들 위치 맞춰주면 되겠죠. text align center 주시고요. Center. Line height로 위치도 맞춰주겠습니다. 이십오 픽셀 이렇게 주면 보도자료가 중앙으로 잘 오면서 맞게 되죠. 뭐 글자 색깔까지 맞추겠다라고 하면 글자 색깔도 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온 다음에 또 재보면 컬러를 누르면 되죠. 컬러 이겁니다. 삼오육 씨디일 이렇게 넣어주시면 보도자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보도자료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그 다음 것도 만들어야겠죠. 여기에 있는 이 텍스트 삼성전자 비스포크 홈 전격 공개라고 써있는 이 텍스트 써줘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또 박스를 하나 더 만들어 놓을 겁니다. 얘네들 이렇게 이만큼 들어갈 수 있는 박스.
여기부터 이만큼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박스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사이즈 재면 재봤더니 이백팔십이 너비인데 너비는 어차피 백 퍼센트 할 거니까 상관없고 높이 이백사십오 픽셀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한테도 타입이 아니라 여기 밑에다가 뭐 div로 만드셔도 되고요. p 태그로 만들어도 무관합니다. 저는 p 태그로 하나 써줄게요. p 태그로 하고 클래스는 article이라고 할게요. article 이렇게 이름 지어 놓고요. 이 article 불러오시면 됩니다. 어디에 있는 article이냐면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article아, 너는 너비는 백 퍼센트고 부모의 크기랑 똑같고 height 높이 값은 재줘야겠죠. 아까 이백팔십이었던 것 같은데 이백팔십 픽셀이네요. 그래서 height 값 이백팔십 픽셀 넣어주시면 여기 되고요. background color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깔로, 이번에는 어차피 글씨 들어가니까 화이트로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봤더니 좀 사이즈가 좀 이상하게 나오네요. 이거 조금 측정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텍스트 박스가 이백팔십인데 얘가 이백팔십이 나왔네요. 어떻게 이렇게 나왔지? 잠시만요. 이백사십. 어, 이백사십오 픽셀이네요. 죄송합니다. 높이값이 이백사십오인데 이백팔십으로 줬네요. 여기 이백사십오 픽셀. 제가 높이를 잘못 쟀습니다. article의 높이를 이백사십오로 맞춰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텍스트 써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냥 뭐 삼성 비스포크 전격 출시 이렇게 써, 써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잘 써 있고요. 삼성 비스포크 전격 출시라고 잘 써 있고 글씨 크기도 맞춰줄 거고요. 너무 떨어, 너무 붙어 있어서 떨어뜨리는 것도 해주겠습니다. 일단 글씨 크기부터 폰트 사이즈죠. 폰트 사이즈. 폰트 사이즈 이십사 픽셀로 좀 크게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너무 붙어있다, 너 떨어져, padding bottom으로 주면 되겠죠. padding bottom 이십 픽셀. 지금 그냥 대충 감으로 줄게요. 아, padding bottom이 아니라 top. 위에서 떨어져야 되니까 이십 픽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네들 박스가 커졌으니까 box sizing border box 넣어서 커지지 말아라 라고 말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디테일 마지막으로 잡아주면 되겠죠. 여기다 뭐 잡아주면 되냐면 데이트, 날짜 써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날짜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에이치티엠엘로 오셔서 여기다가 p 태그로 데이, 날짜 써주시면 됩니다. 오늘 날짜 쓸게요. 이공이일 공삼일일 이렇게 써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써놓고 보면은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일단 그래도 높이랑 너비랑 이렇게 해서 잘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클래스 또 줄 거고요. 클래스 데이트라는 클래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높이랑 재서 여기 잘 맞춰줄게요. 그래서 일단 높이부터 재러 가겠습니다. 높이 쟀더니 컨트롤 N 이십칠 픽셀인데 저 이십오 픽셀 정도 주겠습니다. 어차피 저희 가감을 조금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십오 픽셀 먼저 줘 볼게요. 데이트한테 먼저 가면 됩니다. 데이트야, 너 일로 와봐. 데이트 어디 있는 데이트? 텍스트 박스 안에 있는 데이트야. 너는 높이 값이 이십오 픽셀이야. 그리고 너비 값은 백 퍼센트야. Background color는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Background color light salmon 이거 뭔가로 할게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잘 들어갔죠. 어, 사이즈가 딱 맞나 보네요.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밑에 잘 보시면 여기 줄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얘네들한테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어서 줄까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줄은 그냥 border로 주시면 돼요. Border bottom으로 얘한테 주시면 됩니다. 데이트한테 오셔서 border bottom 일 픽셀 solid 뭐 red로 일단 티나게 바꿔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얘 좀 안에 들어와 있으라고 box sizing border box까지 넣어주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여기 저희가 이제 디테일은 다 잡아 놓은 상태예요. 이제 이 디테일을 늘려서 늘려놓고 left 이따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진행할게요.